아,
우리 절로 가요.
먼저 하시고요.
네, 한 시에요?
네네. 그리고 바로 옆에 공연장이 붙어 있어요.
아, 네네.
내려오지 마시고 바로 옆에서 공연 관람하시면 되세요.
호시핑이야.
아, 네.
엄마는 사자핑.
아, 아, 그래?
네.
옷이 되게 무거운데?
머리 조심 조심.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머리 다 망가져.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어, 구두도 괜찮은데?
응.
나름 어울리는데?
네.
여기 안에는 이런 게 있었어. 이렇게 안에 이게 있네.
편해졌죠? 방금 불편했는데 편해졌죠?
응.
우와, 맞춤핑 안녕. 너무 좋아, 포시. 그럼 우리 오늘 놀러와준 예쁜 공주님들이랑 같이 만들어볼까? 짠! 우리 다 같이 한번 섞어보자. 시작! 매콤달콤.
됐다.
공주도 찾았어?
우와,
자,
우와.
찾았다.
제가 죽어.
공주도? 공주도? 우와. 이 정도면 맛있는 캔디 만들 수 있겠는데? 그치? <laughs> 나눠 먹을까요? 좋았어. 이따 꼭 같이 나눠 먹어요. 잠깐 옆에 둘게요. 와, 정말 재미있다, 츄.
어? 어디? 나.
예쁘게 웃어. 예쁘게 웃어. <laughs> 엄청 좋아하지. 거기로? 거기로? 아, <laughs> 거기가 더 나아?
의자, 의자 뒤에. 그치, 저희가 완벽하지.
완벽해? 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만들면 된대.
또? 어, 이거, 이거, 이거 좀. 어. 어때? <laughs> 보석 하나 더 있다? 아이고. 자, 가시죠.
자, 우리 행운의 메시지 하나씩 받도록 할까요? 자, 저희 에스컬레이터 타고 내려가야 됩니다.
나 너무 신나. 연지.
그래서 내려가는 동안
너무 예쁘다.
<laughs> 아니, 연진아.
손 꼭 잡고 같이 내려가도록 할게요.
<laughs> 나 너무 신나.
자, 우리 공주님들 출발.
자,
손 놔주시고요. 우리 공주님들 앞으로 오도록 할게요. 하트.
네. 느낀가?
큐알코드를 보여줬어?
그럼 먹을 수가 없어.
괜찮아.
맞아요. 여기 너무 유명해요. 자, 여기는? 맞아요. 눈꽃. 같이 달려서 눈꽃. 네.
지구 티니핑 판타지에서 다시 만났쥬.
저희가 바로 들어갔잖아요. 셋! 티니핑 친구들! 보석수 네이버!
보석숲을 밝혀졌어.
자, 우리 공주님들 덕분에 보석수 다 가지고 있네요. 아까 드렸던 행운의 메시지 가지고 있죠? 이 행운의 메시지를 어, 이번엔 내가 좋아하는 티니핑을 찾아서 붙여주세요.
이 상자를 열어줘.
네, 어, 새콤핑 좋아요. 하나, 둘, 셋! 행운핑! 자, 우리 공주님들 덕분에 행운핑이
하나, 둘, 셋. 아, 반납은 해야.